오셔서 응원만 해주신 것도 저는 너무 감사드린다고. 먼 길에 오시기가 쉽지 않습니다. 정말 멀리 멀리서 저 하나 보기 위해서 오시는 거니까 저는 그저 감사할 뿐이니까 오셔서 응원만 열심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지요? 네, 그래서 항상 건강하시고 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거기까지만 하고 우리 아들 허야 올라서 나머지 시간 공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됐으면 가수 맨키로, 배운 집 자식 맨키로 고급스럽게 차렷 개미. 거기까지만 거기까지만 말한다고 해놓고 내 마음 속속들이 열어 보였네. 사랑하기 때문에 잡기도 하고 놓기도 하니 현낙스런 그대의 장난 앞에 만나면 무너지는 이 마음 알고 있는 당신 미워요. 음악을 살짝 줄여. 음악을. 거기까지만 거기까지만 말한다고 해놓고 내 마음 속속들이 들키고 말았네. 사랑하기 때문에 잡기도 하고 놓기도 하는 편박스런 그대의 장면 앞에 만나면 그냥 무너지는 이 마음을 알고 있는 당신 미워 만나면 그냥 무너지는 이 마음을 알고 있는 당신 미워 미워. 아유, 아유. 대상을 받으신 분이 송가을 씨잖아요. 근데 송가인 씨잖아요. 근데 제가 예, 무척 좋아합니다. 그래서 그분 노래를 많이 커버해드리는데 예, 소원이 땅 우리 송가인님께서 송가을이 있는 저한테 한 번만 와서 사진 한 컷만 찍어주시면 <laughs> 가을이도 팔자가 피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한번 예, 꿈이지 꿈. 꿈이라도 야무지게 가져야죠. 예. 뭐 해드려요? 예, 감사합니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제 소원이 예, 그겁니다. 가자! 거기까지만. 거기까지만 거기까지만 말한다고 해놓고 내 마음 속속들이 열어 보였네. 사랑하기 때문에 잡기도 하고 놓기도 하는 편박스런 그대의 장면 앞에 만나면 그냥 무너지는 이 마음을 알고 있는 당신이 미워 미워요.
거기까지란 거기까지란 말한다고 해놓고 내 마음 속속들이 들키고 말았네. 사랑하기 때문에 잡기도 하고 놓기도 하는 변덕스런 그대의 장난 앞에 만나면 그냥 무너지는 이 마음을 알고 있는 당신 미워 미워요. 만나면 그냥 무너지는 이 마음을 알고 있는 당신 미워 미워요. 아이고, 아이고 세상에 어찌 그렇게 목소리 드려야죠. 예. 붉은 입술 하나 예. 찍어봐봐. 디스코로 해도 돼요? 디스코로. 예. <laughs> 저 왼수가 또 내 이름 또 부르네. 아우 진짜 아주 오래된 인연인데 그냥 그닥 반갑지 않은 인연이에요. <laughs> 저기 화성에서 맺은 인연인데 아유 상태가 영 안 좋아. 어, 상태. 예, 지나가셔도 돼요. 여기는 자유로운 길입니다. 어서 오세요 사모님. 예, 우리 사모님 들어가신다. 예, <laughs> 자리 봐드려라. <laughs> 자, 그럼 가도록 붉은 입술 디스코로에서 한번 가보자. 디스코로. 예, 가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준비됐으면 위에 계신 분만 잘하라고 박수하고 함성! 예, 가자. 쥐, 쥐, 보시고. 밤을 세워 지는 날도 별을 주고 하는데 부득하게 검은 연기만 남겨 맺지 못할 사연 두고 떠난 사람을 이렇게 밤을 새워 울어야 하나. 잊지 못할 붉은 입술. 나를 두고 가는 사람 원망도 했다마는 헤어질 운명이기에 웃으며 보내지. 단 하나의 사랑만을 믿어주세요. 사랑의 노래를 들려주던 잊지 못할 붉은 입술. 아이고, 내가 여기 있는 분들 꼬셔갖고 물건 좀 팔아보려고 춤을 야하게 추는데 어떻게 춤이 이상하게 되네.
다듬이 하나.
다듬이? 예, 다듬이 어제 했던 거 오늘 한번 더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불러봐서 그 노래를 손빈아 씨 노래인데 다듬이 노래 언니 그거 좋아요. 배워봐, 해보세요. 좋더라고. 아이고 더워 죽겠네. 아, 저 주시는 거예요? 정말 <laughs> 감사합니다. 네? 잘라 그래요, 잘라. <laughs> 나 이렇게 폭력적이 됐어. 아, 그래서 원래는 깜찍했거든. 네, 돈 갖고 장난치니까 그냥 정말 어렸을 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금방 나 뭔 노래 한다 했냐? 아, 다듬이 그래. <laughs> 다듬이.
네. 감사합니다. 얼른 가세요. 같이 가셔야 돼요. 저쪽 타고 같이. 네.
사랑하시는 한번 배워서 한번 해주세요.
누구 노래예요?
전유진.
전유진? 아.
전유진이 특이한 많거든요. 그러면 다 올라오고.
아.